스윙이 나가면 라켓과 이렇게 셔틀콕이 타구되는 순간에 라켓 면이 바라보는 방향이 가장 중요해요. 이 포인트 때문에 팔꿈치가 떨어진다든지 볼이 뒤에서 맞으면 안 된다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짱아, 안녕하세요. 콕콕배드민턴의 짱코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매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스매시와 드롭을 치셨을 때 네트에서 많이 떠서 날아가는 경우가 많으시죠? 네, 이 스매시와 드롭이 네트에서 뜨는 이유, 그리고 이제 뜨지 않고 잘 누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매시에 대해서는 그동안 많은 방법으로 배워봤었죠. 자, 스윙을 할 때 타점을 앞에 둬야 한다. 팔꿈치가 떨어지면 안 된다. 스냅을 눌러야 한다. 이런 방법들에 대해서 좀 많이 알려드렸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은 다 이제 스매시를 누르기에 또는 좋은 스매시를 하기에 또 중요한 방법이지만 이 방법들이 공통적인 게 하나 있어요. 네, 공통적으로는 라켓 면이 타구 순간에 어떻게 맞는지에 따라 이제 달라지는 부분들이 이 스윙과 다 연관이 있는 건데요. 이 스윙들을 일단은 어느 정도 갖추기 전에 라켓 면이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지, 그리고 이러한 스윙들을 잘했을 때 볼이 뜨지 않고 잘 갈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윙이 나가면 라켓과 이렇게 셔틀콕이 타구되는 순간에 라켓 면이 바라보는 방향이 가장 중요해요. 이 포인트 때문에 팔꿈치가 떨어진다든지 볼이 뒤에서 맞으면 안 된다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네, 앞에다 뒀을 때 라켓이 쭉 나가면 라켓 면이 바라보는 방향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뒤쪽이 아니라 앞쪽 또는 살짝 아래쪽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대로 밀어만 줘도 많이 뜨지 않고 셔틀콕이 어느 정도 내려갈 수가 있고요. 팔꿈치가 이렇게 떨어졌을 때 라켓 면이 위를 바라보고 그대로 밀려나기 때문에 볼이 이제 뜨는 경우가 나와서 팔꿈치가 떨어지지 않고 스윙을 던져야 된다. 네, 이런 포인트들을 많이 알려줬던 거거든요. 그래서 때리는 순간에 손목을 아무리 많이 쓰거나 누르려고 해도 타구 순간에 라켓이 바라보는 방향이 아래쪽이 아닌 이렇게 앞쪽이나 위쪽으로 맞으면서 손목을 많이 쓴다. 그러면 볼이 위쪽으로 떠서 가는 거죠. 그래서 면을 아래쪽, 이 반대편 네트 너머 아래쪽으로 바라볼 수 있게끔 만드는 조건들이 타점이 앞에 있다라든지 팔꿈치가 떨어지지 않는다라든지 순간적으로 스냅을 통해 헤드를 눌러준다든지 이런 조건들이 같이 따라오는 거죠. 그래서 스윙을 했을 때 팔꿈치가 내려가도 이 헤드의 면을 내리질 못하고 타구 순간에 앞을 보게 만들기 때문에 그대로 밀면 볼이 네트 위로 떠서 갈 수밖에 없고, 여기에 타점이 앞에가 아니라 뒤에 있다면 또 맞는 순간에 손목을 아무리 써도 타구 순간에는 면이 아래쪽이 아니라 앞에 또는 위에를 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위로 갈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래서 스윙을 보면 앞에다 두고 팔꿈치가 떨어지지 않고 헤드를 누르는 것도 좋지만 결과적으로는 이 스윙들을 할 때 라켓 면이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조건들이 다 따라오더라도 맞는 순간에 면이 이렇게 보면 지금처럼 네트에서 많이 뜨기 때문에 타구 딱 그 순간, 임팩트 순간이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임팩트 순간에 네트 아래쪽으로 땅 볼 수 있게끔. 그러면은 때릴 때 셔틀콕이 다시 되돌아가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눌러지고 뜨지 않고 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정리해서 보면 라켓 면이 이런 식으로 때리는 순간.
라켓 면이.
그래서 손목을 많이 꺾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때릴 때 면이 아래쪽을 보면서 이 스냅을 순간적으로 잘 눌러줘야 되는 거고, 이게 손목을 아무리 이렇게 많이 썼어도 타구 순간의 면이 이렇게 이 각도가 아니라 앞쪽이나 위쪽을 바라보게 되면 때리고 꺾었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뒤에 있는 공도 사실상 많이 써도 좋은 스윙을 하기 어려워서 타점을 앞에다 둬야 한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 거고요. 맞는 순간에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 면을 앞으로 봐서 그 다음에 이제 손목을 아무리 내려도 공은 뜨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맞는 순간에 면을 눌러주고 이런 부분을 위해서 그동안 배웠던 조건들이 같이 따라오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이 포인트를 기억을 해서 계속 스매시를 아래쪽으로 누를 수 있게 만들어줘야 저희가 말하는 되치기나 조금 더 공격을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잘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부분을 정확하게 배우면서 타구 면을 살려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처음에 배울 때 저희 기본 그립, Eastern 그립을 배우는데 이 그립이 정확하게 잡히지 않고 웨스턴을 사용했을 때는 아래쪽으로 면의 각도를 살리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팔꿈치나 어깨의 부상이 또 이 그립을 통해서도 올 수 있고 조금 좋지 못한 자세가 나올 수 있어서 그립을 정확하게 잡은 상태에서 이 스냅과 타구 면을 정확하게 눌러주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